자, 반갑습니다. 정닥터입니다. 자, 매일 새로운 소식을 전달하는 정닥터입니다. 자, 오늘 신상품이 좀 나와가지고 급하게 여러분들에게 상품 정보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금 뻥이 심해요. 근데 뻥이 심한 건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뻥이 좀 심하더라도 진실이 있다면 그거는 좀 괜찮은 뻥입니다. 자, 우주 특가라고까지 얘기하는 거는 좀 웃음으로 이렇게 좀 넘길 수 있어요. 자, 가장 저렴한 보험료다. 무슨 의미냐면요. 오늘 이제 오픈이 되는데, 자, 이런 겁니다. 너의 정체는 335지만 플랜 자체 이걸 급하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315라는 거는 없어요. 없는데 갑자기 싸게 파는 겁니다. 싸게 파는 거. 자, 너의 정체는 335지만 3년 안에 수술 입원을 물어보잖아요. 자, 이거를 1년으로 줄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자, 좀 뻥이 세긴 셌지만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은 보험료를 할인해 줄 테니까 유병자 보험을 인수가 안 되셨던 분들, 거절되셨던 분들, 335 거절되셨던 분들 또는 335로 가입을 하신 분들 있잖아요. 자, 이거 이제 뭐 315, 315 위에 315 1년만 물어보겠다. 이거 수술 입원 1년만 물어보겠다. 자, 보험료를 보면은 그런데요. 역시 여러분 10만원이 넘어갑니다. 설계를 바로 해봤어요. 50세 남자 10만원이 넘어갑니다. 자, 10만원이 넘어가는 이유는 뭘까? 라고 해봤는데, 자, 50세가 여러분 남자니까는 30년을 보장받으면은 80세까지 보장을 받죠. 80세까지 보장을 받으면은 거의 여러분 뭐 충분히 이게 유병자 상품이니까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데, 왜 보험료가 10만원이 넘어가느냐 보면요. 일단 비싼 건 다 들어가서 그래요. 비싼 거. 자, 부정맥 들어갔죠. 14,000원. 암진단비 들어갔죠. 41,000원. 그 다음 뇌혈관질환 진단비 36,000원. 자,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 자, 18,000원. 자, 여러분들이 이 담보의 특징을 눈으로 이렇게 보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아요. 야, 50세 남자인데 이렇게 비싸지는구나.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일단 주의하셔야 될 거 뭐냐면은 이 설계를 무조건 하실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를 따져서 고지사항을 잘 상품마다 underwriting 기준이 있기 때문에 유병자가 아닌데 유병자로 가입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 암은 건강체로 할 수 있는지만 따져봐서 요 플랜에다가 정말 넣어야 되는 분들은 넣고 아니면 여러분 상품을 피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뇌나 허혈성 같은 경우에는 유병자로 갈 수밖에 없다면 유병자로 가야 되는데 가격은 여러분 335 플랜인데 인수를 완화해 준 거예요. 인수 거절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보험료가 좀 이렇게 비싸 보이는 특징이 있냐면은 이게 무해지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환급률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표준체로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경과별 환급률이 45%까지 있습니다. 10년 시점에서도 41%니까 거의 여러분 적은 돈은 아니죠. 그래서 자, 무료로 설계를 받아볼 필요성이 아주 크다. 우주최강 315 설계를 받아보는 거예요. 설계를 받아보고 타사의 또 315랑 설계를 받아보고, 자, 5년 안에는 중대질환만 물어보는 거니까 사실 3일 보험인 거죠. 3일 보험. 3개월하고 1년하고 이렇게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자, 3개월하고 1년하고 이렇게만 물어보기 때문에 이 혈관 쪽에 대한 어떤 니즈가 있는 분들, 혈전용해라든가 부정맥이라든가 뇌혈관이나 허혈성이라든가 이런 거는 당연히 좀 손보로 가시는 게 좀 유리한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뇌혈관이랑 허혈성이랑 1대1의 연계가 있느냐 이런 것들 여러분 다 설계해가지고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암 같은 경우에는 건강체로 가입이 가능하냐 이런 것도 좀 다 따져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이제 특약이 되게 많을 텐데 그냥 중요한 건 뭐냐면 인수 기준을 완화했다. 자, 이거 어그로에는 여러분 좀 뻥을 쳤지만 어그로에는 뭐 속을 필요는 없어요. 이게 모든 유병자 중에서 제일 싸다 이 말은 아닐 거예요. 다만 이게 저렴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 회사의 기준인데 알릴 의무 자체를 3년을 보는 게 아니라 알릴 의무 자체를 1년만 보니까 뭐 굉장히 좋아진 건 좋아진 거죠. 분명하게 좋아진 거죠. 자, 사실을 기반한 뻥은 괜찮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를 그냥 까고 보여드릴게요. 자, 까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보험 역사상 2022년도에 가장 뜨거운 회사라면 저는 삼성화재를 꼽겠습니다. 가장 많이 달라진 회사입니다. 삼성화재가. 자, 이거를 왜 여러분 보여드리냐면은 상품 이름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이 슈퍼스타. 마이 슈퍼스타가 크게는 여러분 네 가지 정도의 특징이 있는데 제가 이걸 좀 찍어드릴 텐데, 자, 일단은 보장이 커요.
가입 금액이 크단 말이에요. 이 마이 슈퍼스타. 상해 후유장해도 5억 들어가고, 일반암 진단비도 1억 넣을 수 있고, 뭐 질병후유장해도 한도를 좀 크게 해놨어요. 뇌혈관 허혈성 다 크게 해놨어요. 5천만 원 이렇게 넣을 수 있고, 한도가 뭐 체증형 입원일당 이런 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보장 금액이 크다. 통 크게. 이게 이제 첫째고, 그 다음에 특약별 보험료가 타사 대비 삼성화재인데도 불구하고 저렴하다. 보험료 저렴하다. 이게 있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완납 시 환급률을 해지환급금 미지급형 무해지로 하더라도 높아요. 환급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환급률 때문에라도 판매 컨셉이 있는데 10년 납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좀 약간 좀 여력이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보험료를 싸게 30년 납입으로 길게 내는 방식으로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겠지만 환급률 자체를 굉장히 높여놨기 때문에 10년 납입으로 빨리 납입하고 환급률이 100%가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장 대비는 잘 해놓은 거죠. 보장 대비가 일단 위험 설계 대비가 1순위인데 제가 특약을 좀 약관에 들어가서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유사암의 종류가 확대가 되면서, 그러니까 납입 면제의 종류가 확대가 되면서 유사암 납입 지원을 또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격, 보장, 환급률, 그 다음에 뭐 이 상품의 어떤 그 옵션이라고 할까요? 유사암의 그러니까 납입 면제의 종류도 많고 납입 지원도 유사암에 대해서 해주고 하니까 되게, 되게 경쟁력 있는 게 삼성화재입니다. 자, 뭘 볼 거냐면은 아예 그냥 약관을 찾아 들어가서 이게 종합보험이다. 형태는 통합보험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설계를 어떻게 해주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설계를 어떻게 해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얼마나 특약 개수가 많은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셔야 돼요. 자, 이 표준약관, 상해 후유장해입니다. 3%부터 보장받는 후유장해 5억. 그럼 이게 다 표준약관 똑같아. 어느 그 특약에 대한 그 약관의 내용 다 똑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제 주계약을 보통약관이라고 하는데 이 후유장해에 대해서 여기 지금 이제 저희가 뭐 사용설명서라든가 사례집이라든가 충분한 여러분 설명과 이해를 해드릴 거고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지금부터. 자, 상해 관련 특약, 이게 여러분 보장 커요, 보험료 싸요, 환급률 높아요, 유사암, 납입 면제 종류 많아요. 그 다음에 유사암 납입 지원 해줘요. 자, 상해 관련 특약이 이렇게 있습니다. 1번부터 해가지고 1-1번부터 해가지고, 자, 1- 자, 4, 5, 6 이렇게 나가는데 이 플랜은 상해 수술비도 많이 팔려요. 상해 입통원 수술비 이게 들어가서, 그 다음에 외상성 뇌출혈 같은 경우도 보험료는 뭐 얼마 안 하는데 보장이 이게 사고로 인한 뇌손상 이런 거는 이제 질병담보에서는 보장 안 나가기 때문에 거의 종합보험 형태로 지금 특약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1, 8종 수술비도 있고요. 체증형 입원일당이 있고요. 체증형 입원일당은 정말 대단한 그 월 계약이 나온다 그래요. 이것 때문에. 보장 금액을 여러분 이거 태아보험도 아닌데 7만원씩 넣어주는 것도 통 큰데 이 7만원씩 넣어주는 입원일당이 5년마다 10%씩 체증을 합니다. 물가상승 반영해서 보장이 커진다 이 말이죠. 자, 저라면은 납입 연령 되면 넣어줍니다. 이 체증형 입원일당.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 자부상도 들어가요. 야, 자부상도 들어갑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 설계사님들이 약관이나 사업방법서나 이런 거에 나와 있는 이 상품의 특징을 전체적으로 보고 설계를 짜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가 이렇게 만들어줘. 이렇게 해라. 그럼 만들어준 걸 그대로 흉내내거든요. 이거 좀 잘못된 거예요. 사실 이렇게 약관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여러분 특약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전산상에 들어가도 여러분 다 확인할 수 있겠지만 직접 설계를 하는 설계사들은 플랜을 잘 찾아내는 거고, 직접 설계를 못하면은 보험회사가 이제 시킨 대로 매니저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그건 올바른 설계가 아닐 수 있다는 거고요. 자, 보면은 별 특약이 다 있어요. 스쿨존 내 어린이 사고 보장, 이게 종합보험 안에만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자부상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치료 들어가고, 암진단비 들어가고, 유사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체증형 유사암 들어가고, 자, 뭐 두 번째 암 들어가고, 자, 삼성화재는 약간 2대, 여기 보면은 뭐 양성종양 이런 것도 있고 한데요. 자, 여성 생식기암, 특정암, 갑상선암, 뭐, 자, 특약 종류가 이렇게 많은 겁니다. 뭐 하이프 수술, 특정 부인과 하이프 수술, 예, 암 수술, 난소, 뭐 이런데 여러분 그 로봇 수술, 자, 이게 다 암과 관련된 특약입니다. 계속 받는 항암, 표적 항암 약물허가, 그 다음에 뭐 양성자 방사선, 다 넣으면 보험료가 어마어마하겠죠. 암 입원 일당 첫날부터, 뭐 요양병원 입원 일당, 암 직접 통원 일당, 2대 질병 통원 일당. 자, 이게 지금 슈퍼스타예요. 보장 커지고 보험료 싸지고 환급률 올라가고 납입 면제 종류 많아지고 유사암 납입 지원해주고. 자, 보면 야, 이거는요 희한한데, 이거는요 체증형이요 뇌혈관도 있었네요. 봐봐요. 이거 왜 마케팅이 안 됐을까요? 체증형이 뇌혈관도 있다. 체증형이 허혈성도 있다. 그죠? 그러니까 가입 시점에는 보장을 작게 가져가다가 가입 이후에는 계속 체증을 해준다?
자, 뭐 별 특약이 다 있습니다. 간염, B형, C형, 간경변 뭐 다 있습니다. 말기질환, 심부전 이런 거, 갑상선 항진증, 저하증, 대상포진, 종합보험이에요. 종합보험. 요로결석, 통풍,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자, 질병 입원 후 통원 수술비. 그러니까 한마디로 입원하고 통원하고 뭐 수술비 <laughs> 참 어렵게도 해놨어요. 안과질환, 체증형 간병비, 체증형 간병비, 뭐 특약의 종류가 여러분 벌써 지금 숫자가 150개, 그죠? 자, 상해담보 나가고 질병담보 나가고, 예, 이렇게 특약이 많습니다. 이렇게 특약이 많아요. 자, 이걸 그러면 왜 보여드리느냐? 여러분들 여기 뭐, 자, 다양한 특약이 있습니다. 투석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특약이 있는데 이걸 왜 보여드리느냐? 종합보험이니까 당연히 뭐 조혈모세포이식 수술이라든가 5대장기 수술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들어갑니다. 자, 왜 보여드리냐면요. 자, 컨셉을 이렇게 가져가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보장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보장을 선택해가지고 진짜 중요한 담보만 크게 집어넣어줍니다. 상해후유장해 5억, 체증형 입원일당 7만원, 뇌혈관질환 진단비 가족력이 있다면 5천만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5천만원. 미리미리 좋은 것만 골라 담아주는 거야. 그 대신 그리고 이제 이런 컨셉이 있다는 거예요. 환급률을 높여놨기 때문에 10년 납입으로 좀 빨리 납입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10년 납입이 끝나는 시점에 거의 원금이 됩니다. 원금. 납입보험료 원금이 돼요. 환급률이 100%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보장을 잘 준비했고 납입이 끝난 이후에 환급률이 100%가 나오면서 계속 환급률이 커지니까 고객들 입장에서 옛날에 인식 있잖아요. 내가 보험도 잘 가입하고 싶고 나중에 해지하더라도 납입한 원금은 손해보기 싫고, 그러면 이게 계속 확정이율로 굴러가기 때문에 환급률이 100%, 150%, 200% 이렇게 나온다는 컨셉이에요. 보장 잘 설계하자. 과거 삼성화재가 아니니까. 자, 10년으로 납입을 빨리 끝낼 수도 있다. 끝낸 이후에는 원금이 나오고 그 이후에는 환급률이 커지고.
그 다음 납입 면제가 확대됐고 유사암에 대한 납입 지원을 넣어주고, 이게 여러분 컨셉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좋은 취지잖아요. 보장을 되게 잘 삼성화재가 만들어놨기 때문에 설계를 일단 잘하자. 1번. 납입을 10년으로 빨리 끝낼 수 있다. 그 대신에 납입을 끝내면은 비싼 보험료를 좀 부담스럽게 내도 보장 자산은 남는 거고요. 혹시라도 내가 그 위험이 안 일어나더라도 해지 시에는 해지환급금이 100%가 넘고, 그 위험이 일어나더라도 당연히 보장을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계속 혜택을 보는 거죠. 소멸되지 않는 거죠. 자, 이런 컨셉이 여력이 좀 되시는 분들에게는 이 삼성화재가 좀 시중에서는 좀 판매가 되나 봐요. 어차피 여러분들 보험료 막 10만원, 20만원, 30만원 이렇게 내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보장과 환급률을 다 잡는 거죠. 거기다가 납입 면제나 이런 종류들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것도 충분히 지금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고, 어떤 특약을 넣어가지고 위험을 집중할 거냐 이런 것들은 이게 종합보험 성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벌써 여러분 400페이지가 넘잖아요. 이게 다 특약입니다. 특약 하나하나 하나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400페이지가 나오는 거거든요. 자, 이거를 설명해 드릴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지금 마이 슈퍼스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썸네일로 보여드린 315 알릴의무 자체를 1년으로 본다. 요거 말씀드렸고요. 자, 지금 시각 10시 14분입니다. 방송 한 20분 이상 한 것 같은데, 자, 무료 설계 받아보세요. 잠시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의 주시고요. 자, 이것도 사실은, 자, 이거, 잠깐만요. 뭐냐면, 자, 후유장애 5억, 그 다음에 첫날부터 중환자실 입원 일당 100만원, 그 다음에, 택시 자부상 10,000원에 30만원, 그 다음에 관절염 디스크 수술비, 이거 저기 여러분 200만원, 이거 간편보험입니다. 간편보험. 관절염 디스크 수술비 200만원. 계속 상품을 지난주에 이거를 시도를 했는데 더 공격적으로 지금 315 보험을 더 마케팅하는 겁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라이나 생명의 또 수술비가 좀 약간 나이가 있는 분들에게는 많이 판매되나 봐요. 그러니까 상품이 되게 많다. 특약을 좀 예측하고 가입한다. 이런 부분들을 또 강조를 드립니다.
자, 보험은 최저보험료라는 게 있기 때문에 최저보험료 안에다가 좋은 특약을 골라 넣어주면 되는데, 무조건 이거를 순수 위험으로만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보장을 1순위로 설계를 잘하고 납입을 빨리 끝내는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납입 여력이 지금 당장 괜찮으면 납입을 끝냈을 때 좋은 점 뭐냐? 환급률 자체를 굉장히 높여놓은 상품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만약에 내가 위험이 안 일어나더라도, 또는 뭐 위험이 일어나더라도, 또는 중간에 뭔가 달라져가지고 해지하더라도 원금도 손해보지, 왜 환급률 자체를 높여준 건 좋은 거니까 원금도 손해보지 않으면서, 그러면 원금을 손해보지 않는데 비싸면 말이 안 되거든요. 싸게 설계되고 보장이 좋은 게 전제되는 겁니다. 환급률 돌려줘요. 보장이 부실하거나 그 위험보험료가 작게 된 거는 좋은 설계 아닙니다. 어차피 환급률도 여러분 다 보험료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환급률도 높여주고 보장도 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 보장이 타사 대비 저렴하고 타사에 없는 거죠. 상해후유장해 5억 없는 거죠. 체증형 입원일당 타사에 없는 거죠. 자, 뇌혈관 허혈성 담보마다 진단비 보면은 타사보다 저렴한 거죠. 자, 좋은 것만 보장을 크게 넣어주되 납입은 10년으로 끝내줬는데, 그 끝내주는 이유가 완납 후 환급률을 높여줘가지고 100% 이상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보험 지식이 별로 없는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원했던 거죠. 자, 이게 시장에서 잘 먹힌다 이 말입니다. 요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약은 굉장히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 특약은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그 특약을 잘 설계해 드릴 것이다. 너무 특약이 많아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 특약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부분들을 넣어갖고 맞춰드릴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오늘 11월 10일 지금 10시 17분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 거고요. 자, 유병자 상품 많습니다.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랄게요. 제가 여러분 또 방송에서 찾아뵐게요. 시청